왜? 여기 점이 들어가야 되니까 위에보다 길게. 자, 점을 이렇게 세워서 하나 찍으세요. 이것도 뭐 이렇게 위로 쳐 올라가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찍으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 끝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옆으로. 그리고 길이를 이제 마지막 지금 여기는 길게 걷잖아요. 이거보다 조금 더 짧게 그어 볼게요. 이건 왜 이렇게 써드리냐면 느낌의 차이를 보시라는 얘기예요. 나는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위에 거보다 좀 짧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위에 써 있는 거 비해서 또 이건 좀 더 안정된 느낌을 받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본인 스타일로 찾아가시는 연습을 하시면서 그걸 찾아내시면 돼요. 자, 기본 법칙은 제가 어떻게 쓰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김씨성 가지신 분들은 이대로 쓰시면은 틀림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행서로 쓰는 방법. 이름자 멋지게 쓰면 좋잖아요. 촥촥 늘려, 예, 이렇게. 예. 사인을 굳이 만들 필요 없이 한자 이름을 내 스타일대로 쓰면은 아무도 흉내 못 내요. 위방, 위변조도 안 된다고. 예, 옛날에는 그걸 하는 사람이 있었지만 요즘 못하죠. 그런 능력 가진 사람들이 없어요. 자, 위에 부분을 자, 보겠습니다. 좀 더 이렇게 부드럽게 나가요. 자, 여기서부터는 잘 보세요. 획과 획이 연결이 돼요. 연결이 돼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연결만 됐지 기본 구도는 똑같죠? 점도 똑같아요. 연결만 돼요. 힘 줬다 힘 빼고, 멈춰도 되고 살짝 걷어내도 되고. 이거 살짝 붙게 쓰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좀 아래로 이렇게 좀 빠져나온 느낌이죠? 그럼 더 이렇게